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쳐주는삼촌 성형외과 전문의 송승욱입니다.
같이 사는 여자 이은입니다.
오늘 사연은 예비신부 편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제 와이프가 읽어줄 거예요.
아, 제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40살 늦가기 예비신부 구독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일만 하며 독신으로 살고 있던 차에 타지에 출장을 갔다가 운명처럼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독신으로 살지 그냥.
비록 늦게 만나게 되었지만 그만큼 서로를 아껴주며 알콩달콩 연애를 이어가다 이번 연도 1월 평생을 서로 곁에서 함께 하기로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고민은 제 남자친구가 저보다 2살 어린데 연하예요. 근데 또 되게 동안이어서 네, 좋은데요. 결혼식 때 제가 더 늙어 보일까 봐 걱정입니다. 최근엔 남자친구는 20대 후반 같다는 얘기도 여러 번 듣고 저랑 남친이랑 10살도 차이 나 보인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10살 차이 나 보인다. 네. 결혼식 날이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심란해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예비신부 관리를 해보려는데 찾아볼수록 뭐부터 해야 될지, 언제부터 해야 될지, 어떤 시술이 나한테 필요할지 쏟아지는 정보 속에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평생 한 번뿐인 결혼식 가장 아름답게 입장하고 싶어요. 40살 예신이 6개월 안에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원장님 도와주세요.
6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으시니까 뭘 하면 좋을까요?
제 경우를 생각해보자면 저는 결혼을 결정하고 그 결혼을 하는 시간이 되게 짧아갖고 여러 가지 관리를 못했어요. 왜냐면 뭐 피부과 시술 같은 걸 하면 좀 이렇게 티가 좀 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우선 제가 했던 거는 뭐 비타민 미백 관리, 소노케어, 그다음에 아쿠아필 이런 거 있잖아요. 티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조금씩 좋아지는 그런 피부 좀 좋아 보이는 건데요. 추천드리는 거는 이거죠. 승모근 보톡스, 사각턱 주사 이거 빨리 맞으시고요. 왜냐면 이게 여자들은 이제 웨딩 촬영이랑 결혼식 입장할 때 이제 상체를 쫙 까잖아요. 저는 그걸 못했는데, 네, 저는 포토샵의 힘을 빌었죠. 맞고 나서 좀 있어야지 효과 나잖아, 그치? 3주?
그쵸.
한 달?
뭐 한 달 정도 지나면서부터 점점 작아지니까 그 전에 맞으셔야죠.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다이어트예요. 원장님이 도와주는 것도 있지만은 6개월 정도 남으셨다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다이어트를 해서 몸매 관리를 하는 게 제일 첫 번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의학의 힘을 빌린다면은 사실 6개월 남은 상황에서 뭐 쌍꺼풀 수술이나 코 수술을 하는 거는 조금 뭐 힘들 것 같고요. 본인이 만약에 얼굴에 볼륨감이 없다면은 지방이식이나 필러 시술 같은 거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6개월 정도면은 아까 전에 제 와이프가 얘기한 것처럼 중간에 웨딩 촬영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뭐 승모근 보톡스나 종아리 보톡스, 사각턱 보톡스 이런 거를 해서 사진빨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런 근육을 조금 줄여주는 시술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수술 외적으로 하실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얼굴에 예를 들어서 잡티가 많다. 잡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한 번에 없어지지 않아요. 보통 토닝 레이저나 뭐 이런 거를 시행했을 때 한 2주 간격으로 10회에서 뭐 많게는 20회 정도를 해야지 좀 얼굴이 화이트닝이 되거든요. 잡티가 많이 사라지고, 얼굴에 잡티나 주근깨가 많다 그러면은 토닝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얼굴이 조금 약간 처졌다, 탄력이 없다 그러면은 슈링크라든지, 그 다음에 볼살이 많다 그러면 울세라, 인모드 이런 거를 추천드릴 수 있고, 본인이 만약에 피부가 좀 얇다 그리고 뭐 피부에 힘이 없다 그런 경우에는 가시적인 효과는 없지만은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는 써마지.
써마지. 써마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술이거든요.
네.
써마지 하면 연예인들 많이 하잖아요. 그때 피부 상태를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10살 차이 난다잖아요. 지금 빨리 시작하시고 지금의 피부를 계속 지켜나가는 거죠.
네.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게 부작용도 없고 사람의 타입에 따라서 이렇게 맞고 안 맞고 이런 것도 잘 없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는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6개월 정도 시간이 있다면은 그런 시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웨딩 촬영이 뭐 한 달 앞이다, 아니면은 결혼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다, 그럴 때는 이제 반짝하는 효과가 있는 시술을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제 그런 거의 대표적인 것은 저희가 보통 부를 때 스킨 부스터 요법이라고 하는데요. 샤넬 주사라든지 그다음에 물광 주사 이런 거를 피부에 주사해 주시면은 얼굴이 광이 난 것처럼 반들반들하고 좀 피부도 탱탱해지거든요.
맞았다. 저 맞았어.
그때 스킨 보톡스를 보통 믹스하거나 단독으로 주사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모공이라든지 잔주름도 조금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시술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물광주사 맞았거든요. 지금 한 3주 됐나? 그지? 근데 이게 얼굴 전체적으로 놔요, 주사를 얇게요. 그래서 좀 아프대요. 제 친구들이 자꾸 아프다고 막 욕을 하면 맞으면서 너무 좋으니까 계속 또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맞아봤어요. 근데 제 경우에는 마취 크림을 좀 오래 바르고 여기 신경 마취를 했어요, 주사로. 그랬더니 너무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야 이랬는데 하고 나니까 한 열흘 지나고부터 쌩얼이 약간 물광이 돌면서 나 왜 이러지? 막 이러면서 약간 그 피부 반짝반짝하고 그 진짜로 뭐 바른 것처럼 그런 피부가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하고 나면 멍이 좀 들거든요. 한 멍이 한 5일에서 일주일 정도 가니까 그 시간을 잘 고려해서 촬영 전이나 결혼식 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효과는 뭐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은, 아까 얘기 들으신 것처럼 물광이나 뭐 스킨 부스터 얼굴에 주사하는 것들은 얼굴에 멍이 들 수 있기 때문에 한 1, 2주 정도는 멍이 들 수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시술 받으시면 좋은데, 이 종류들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물광 주사라는 게 결국은 분자량이 작은 히알루론산을 얼굴에 이제 주사하는 거고, 아니면 뭐 리쥬란 힐러라든지 뭐 샤넬 주사라든지 스킨 부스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결혼식 한두 달 전에 하시면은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6개월 정도 시간이 있다면은 뭐 눈, 코 수술은 솔직히 하기가 힘들고요. 볼륨 공급이 필요한 얼굴이라면은 뭐 지방이식이나 필러 시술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얼굴이 좀 처졌거나 이중턱이 있으신 분들은 지방 흡입이나 실 리프팅 시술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시술들은 6개월 정도면 충분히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효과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수술이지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적으로 반짝 효과를 보시려면은 스킨 부스터, 뭐 리쥬란 힐러라든지 샤넬 주사라든지 물광 주사 이런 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불어서 뭐 승모근 보톡스, 종아리 보톡스, 사각턱 보톡스 이런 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굴에 살이 좀 있으시다면은 슈링크나 울세라, 인모드 같은 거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써마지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결혼식 드레스 입을 때 여기 살이 굉장히 신경 많이 쓰였었어요. 알지? 부유방. 요새 그 지방분해 주사를 맞았는데 국소적으로는 효과가 좀 좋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유방이 있으시다면은 주사보다는 수술을 해도 뭐 눈이나 쌍꺼풀이나 코 수술처럼 크게 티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방 흡입구를 이용해서 부유방을 없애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남자친구가 10살 어려 보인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전 너무 부러워요, 그게. 예쁘네! <laughs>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제 추천하는 시술들을 설명드렸는데요. 비추천하는 시술도 이제 설명을 해달라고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비추천하는 시술은 없어요. 근데 이제 시기가 중요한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결혼식 3개월 앞두고 쌍꺼풀 수술을 하는 거는 사실 조금 말이 안 되잖아요. 비추천하는 시술이 있다기보다는 그 시기에 맞춰서 맞는 시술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웨딩 촬영이라든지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다, 1, 2주밖에 안 남았다, 사실 그런 경우에는 어떠한 시술도 안 하시는 게 좋고, 그냥 체중 관리 좀 잘 해주시고 뭐 얼굴에 뭐 미백 관리라든지 팩이라든지 그냥 셀프로 이렇게 좀 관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조심해야 돼. 이거 제일 중요한 게 맨날 그 얼굴 화장해주시는 업체에서 얘기하는 게요. 미용실에서 결혼 전에 안 했던 팩 하지 마세요.
아, 그것도 맞아요. 네.
네, 갑자기 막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 안 했던 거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쓰시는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결혼식 앞두고 관리해야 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체중 관리?
네, 다이어트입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너무 걱정하지 또 말아야 될 게 결혼 사진이라는 거는 포토샵의 마법이거든요.
맞아요. 보정 다 해줘요.
아우, 전 진짜 제가 몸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laughs> 네. 저도 없었던 사람이 사진에 생기더라고요.
네.
만들어 주실 거예요. 아름다운 사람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게, 이제 결혼 앞두고 왔다고 이러면은 뭐 결혼 패키지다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뭐 A다 B다 C다 D다 E다 해가지고 막 짬뽕으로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추천하거든요.
신부가 진짜 호구가 돼요.
예, 그래서 뭐 굳이 사실 다 할 필요는 없거든요.
돈 막 쓰게.
본인이 부족한 거가 뭔지 정확하게 판단을 하시고, 그 판단이 사실 본인이 하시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병원을 조금 비교를 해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거기서 분명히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시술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술들은 꼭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패키지라고 해서 뭐 꼭 다 뭐 10가지씩 이렇게 받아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6개월 전이면 신부라고 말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저 이제부터 얼굴 관리를 하고 싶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그거 잡힐 수 있거든요.
정말로.
네, 그래서 오늘은 40세 늦깎이 신부의 고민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이제 서로 얘기를 해봤고요. 저희의 이 얘기가 구독자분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6개월 남았으니까 아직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
6개월 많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도 잘 하시고, 제가 아까 알려드린 팁을 좀 이용해서 관리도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남편 못지않게 이쁜 신부님이 되셔서 결혼을 아름답게 그리고 행복하게 치르시길 저희가 기원하겠습니다.
기원합니다. 6개월 남은 솔로 생활 재밌게 보내세요.
네, 솔로 생활도 잘 보내시고요. 좋아요 꾹, 네, 부탁드려요.
구독 꼭!
안녕.